오랜 좀 시간 동안 소속이 없는 가운데서 지나서 그런지 일 라운드 갈수록 좀 힘든 부분도 많았고 새로운 경험도 되게 많았는데요. 일단 너무 이길 수 있는 게임도 못 이겼던 경우도 많았고 또 운이 또 안, 안 따라주었던 경우도 되게 많았고, 그다음에 또 꼭 좀 비시즌 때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그거에 또 대한 또 답례가 또 안 오니까 또 되게 답답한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선배 형들이나 뭐 동료도 되게 잘해주고요. 또 워낙 또 형들이 누구를 막 이렇게 막 괴롭히고 뭐 이런 선배라기보다는 또 되게 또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되게 빨리 팀에 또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비시즌 동안은 워낙 누가 쉬고 이런 선수가 한 명도 없었고 다 같이 운동을 해서 그런지 다 호흡도 잘 맞고 그 다음에 워낙 서로를 잘 알아서 그런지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쉼 연습을 뭐 안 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그동안 공을 일 년 동안 안 만진 것도 아니었었고 그냥 단지 아직은 좀 자신감 쪽에서 좀, 좀 위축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워낙 팀에, 팀에서 이게 좀 이게 오랜만에 게임을 뛰다 보니까는 이게 좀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었고 그 다음에 또 아직 게임을 너무 가끔 뭐 우왕좌왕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 그런지 그런 좀 분위기나 이런 게 좀 좌우지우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걸 또 그걸 소화를 못하면은 또 경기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출장 시간도 적어지고 그다음에 또 워낙 감독님이 원하시는 부분이 또 수비적인 면이 강하셔서 좀, 좀 힘들더라도 좀 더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많이 못 따라가는 부분이 많죠. 어릴 때부터 운동 쪽이나 뭐 이런 쪽에 별로 관심, 운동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았었고요. 거기다가 공부나 이런 쪽에서 워낙 또 전경이었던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운동 쪽에 관심이 갔었었고, 그다음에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제가 키가 또 큰 걸로 인해서 뭐 스카웃을 뭐 제의를 받았었던 것도 있었는데 제가 워낙 또 운동을 좋아하고 농구를 되게 좋아했었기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부모님이랑도 많이 싸웠었고요. 근데 그러면서 뭐 워낙 또 제가 하고 싶다는 의지가 좀 강해서 부모님께서도 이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죠. 일단은 학교를 그만두고 일 년 쉴 때도 방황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다음에 대표팀 안 됐을 때도 그랬었고 어릴 때 많은 이것저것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던 부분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뭐 저 워낙 성격이 좀 무딘, 무디진 않는데 또 워낙 부모님께서 옆에서 서포터도 좀 많이 해주셨었고 그 다음에 또 농구를 별로 안 좋아했었으면은 아마도 중간에 포기했던가 뭐 그랬었을 텐데, 워낙 나쁜 일이 있었어도 농구를 하면서 더 밝아지는 그런 제 모습 보면 아, 이건 포기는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간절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좋은 길로 가게 됐고, 그러면서 올해 드래프트 참가해서 팀에 들어오고 이제 게임도 뛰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처음에는 상처도 받았었고, 처음에 대표팀에서 설레었었고, 그러면서 대표팀 들어오면서 많은 코치 감독님들과 뵈면서 많은 훈련을 하면서 는 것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미처 배우지 못한 면에서도 많이 배웠었고, 그다음에 또 미국에서 있었으니까 한국 농구에 어떤 거를 적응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됐었거든요. 엔비에이 선수 중에서는 좋아하는 선수들도 되게 많았었는데 코비 브라이언트 되게 좋아했었고, 근데 제가 롤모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너무 높은 레벨에 있는 선수여서 그런지 롤모델이라고 할 수 없고, 이게 누구를 롤모델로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팀에서 그냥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선수, 예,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팀에 맞는 선수가
솔직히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팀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개인 성적보다는, 개인 성적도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팀 성적이 좀 났으면 좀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일 라운드 때 워낙 힘들게 이겼던 경기도 이-, 많아서 그런지 이기면 얼마나 좋고 또 같이 힘들게 지냈던 동료나 선배들이 얼마나 이렇게 또 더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좀 일단은 팀 성적이 나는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 라운드 때 뭐 이길 수 있었던 경기도 뭐 져가지고 좀 실망했던 팬, 팬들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저희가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감독님 바뀐 지 얼마 안 돼서 처음 맞는 시즌에서 아직 조금 모자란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은 점점 감독님 말씀처럼 나아지는 모습, 이 라운드 때는 더 일 라운드 일 승 했지만 이 라운드 때는 더 좋은 모습에서 많은 승을 또 거둘 것이고, 그 다음에 재밌는 경기를 많이 할 거니까 많이 게임에 오셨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